세상에 나가서 살 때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Jati holo jatita holo আমাদের পরিস্থিতিতে সবচেয়ে আপা আমাদের উপহার আশীর্বাদে থাকার সময়ে ওই একটা একটা সবকিছু ঈশ্বরের কাছে
이번에 2월 23일부터 29일까지 필리핀에 가요. 저녁에 1000명씩 온대요.
আমাদের উপহার।
예. 1000명씩, 학생들 1000명씩 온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세상에 나가 살 때에 예수를 모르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모두 다 전도해서 전도하고 여러분 성전으로 모시고 오는 일입니다.
청년들이.
সবচেয়ে 86তে আশীর্বাদ হলো আমি আশীর্বাদ পেয়েছিলে ওই আশীর্বাদ অন্যের কাছেও ভাগ করে দিয়ে সুসমাচার পরিচার করে দিয়ে একসাথে স্বর্গে স্থানে যাওয়ার জন্য একসাথে নিয়ে আসে এই ওখানে চর্চিতে প্রার্থনা করে ওদেরও আশীর্বাদে থাকবে ওটা 86তে আশীর্বাদ।
이런 삶을 사는 사람들은 성경에 나오는 이삭처럼 100배의 축복을 받아 누리는 행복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থাকলে 바이블 비교래 아이작 이쇼 아이작 같이 엑쇼 군 아실밭 뒤에 아프나대로 엑쇼 군 아실밭 때 থাকার জন্য আমি যিশু নামে আশীর্বাদ আপনাদের কাছে দেই।
그러면 어떻게 해서 예수님을 믿고 영접할 수 있습니까?
কিভাবে আমাদের যিশুকে গ্রহণ করতে পারি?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주십니다.
যিশু গ্রহণ করি ওদের কাছে ঈশ্বরের সন্তানের ক্ষমতা দেবে বাইবেলে কথা আছে।
자, 그러면 영접 기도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손을 한번 들어주세요.
সবাই দুই হাত উত্তরে তুলে প্রার্থনা।
이 영접 기도를 통해서 구원받고 우리 가족이 모두 구원받아 천국을 가는 것입니다.
আমার প্রার্থনা পিছনে বলবে।
여러분 다 같이 따라해 주세요. 사랑의 주님,
ভালোবাসে ঈশ্বর,
나는 죄인입니다.
이 사람들이 말하는 동안 기다려주세요. আমি পাপী। সবাই বলবে আমি পাপী।
나는 죄인입니다.
আমি পাপী।
오늘부터
আজকে থেকে
예수 그리스도를
যিশু খ্রিস্ট
나의 주님으로
আমার মালিক হব।
영접합니다.
আমি গ্রহণ করি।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এখন থেকে স্বর্গে যাওয়ার পর্যন্ত, এখন থেকে স্বর্গে যাওয়ার পর্যন্ত
행복한 하게 살다가
খুশি হয়ে জীবনযাপন থাকবো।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ঈশ্বরের রাজ্যে ঢুকার পর্যন্ত
도와주세요.
তুমি আমাকে সাহায্য ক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এই প্রার্থনা যিশু খ্রিস্ট নামে চাই।
아멘. 구원받음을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가나안 성도라고 하죠. 안나가 성도, 가나안 성도 <laughs> 그러거든요. 이제는 추수 때가 다가왔습니다. 지금이 추수 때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여러분이 한 사람이 한 명씩만 매일 나가서 전도한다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1월달에 이수 교수님 혼자서 개척했어요. 그래서 5주 동안 혼자 예배를 드렸답니다. 주일 예배를. 그다음에 지난 주일날까지 해서 이제 3개월인데 13명이 왔어요. 할렐루야. 앞으로도 계속 전도하니까 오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러면 이제 한번 영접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영접 이걸 가리키러 갔거든요. 제가 뉴욕에서도 갔더니 그 많은 목사님들이 세상에 이렇게 좋은 전도가 있었나. 모든 사람들이 영접을 하더라는 거예요. 아무리 다른 걸 뭐 고기를 사주고 뭘 옷을 사주고 뭐 세상 말로 별일을 다 해도 영접을 하지 않는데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을 던지는 거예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는 권세를 주십니다. 하나님의 자는 권세가 있어요. 권세가.
아멘.
이 권세는 마태복음 10장 1절에 나와요. 12 제자를 불러가지고 첫째는 귀신을 쫓아내고 두 번째는 병을 치료하는 약한 자를 고치는 권능을 그에게 부여줬단 말이죠.
아멘.
그러니까 그 12 제자가 나서 복음을 전하고 맨 처음에 앉은뱅이, 중병자, 귀머거리, 혈루발이, 소경 이 사람들을 다 치유했단 말이죠. 할렐루야.
아멘.
거기서 2, 3의 사람들이 모인 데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자 이제 영접기도를 30번 하면은 입이 열려진단 말이에요. 다른 건 다 잘하시는데 전도하라면 뭐 이게 정말 전도를 하라면 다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떨고 막 이게 말이야. 이건 사단 마귀의 계략에 다 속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저녁에 좀 이따가 이제 최수성 목사님 또 2탄 할 거예요. 할렐루야. <laughs> 여러분 귀신을 잡아서 귀신을 말시켜요, 여러분.
아멘.
지금 현장에서 봐요 오늘 저녁에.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자 우리가 이제 정말로 이 마지막 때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치료하는 이 권능을 가지고 나가서 이 대한민국 전체를 석권하고 전 세계로 나가지 않습니까? 우리 굉장히 우리는 부족한 사람들이에요. 부족한 사람 하나님이 들어서 전 세계로 나가고 있잖아요. 자, 오른손 올리세요.
아멘.
할렐루야! 30번 하면 오늘 입을 열어갖고 가야 돼요. 그렇게 수십 년, 수백 년을 살았다 할지라도 입이 안 열리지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입이 열리기 위해서 30번을 영접을 반복하라 이 말입니다. 오른손 올립니다. 할렐루야! 그럼 세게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세요. 이 말씀이 우주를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의 힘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정하봉 우리 회장님 나오셨습니다.